오늘은 사용하던 캠핑 난로 3년 만에 리모델링 합니다. 기념으로 고구마 구워 먹으려고요. 3년간 질리게 사용한 난로입니다. 후면 오븐에 고구마 넣어두고 잠시 불멍하면 됩니다. 이번에 리모델링 한 것은 화구문 요정도 돌출시키고요. 기존의 화구문에는 이런 타입 락장치였는데 이번에 새로 화구문 락장치 이렇게 다시 만들어서 달아줬어요. 꽉 잠기니 밀폐력이 더욱 좋아졌네요. 제바지 안 닫고 문 열면 불이 앞으로 나옵니다. 화구문 개폐 시 제바지 닫지 않으면 이렇게 불이나 연기가 밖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화목난로 문 열 때는 제바디를 닫아줘야 공기의 흐름이 안으로 쏠립니다. 화실 온도가 높고 급기가 잘 맞으면 불 색깔이 파란색이 도는데 완전 연소된다는 의미입니다. 안쪽에 파란불 보이시나요? 땡초맨은 이런 수치 바라는 불꽃이 너무 이쁩니다. 난로에 달린 오븐에서 고구마 꼬순내 나기 시작하면 다 익은 겁니다. 고구마를 깨끗이 씻어서 굽고 껍질채 먹으면 껍질이 아주 달고 쫀득한 식감이 맛나지요. 리모델링 후에는 기밀이 더 좋아져서 저배기압인데도 불이 잘 내려오네요. 내가 쓸 난로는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땡초맨입니다. 땡초맨 캠핑.